한번 큰 박수 여러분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이분들의 끼를 보면 아마 주체를 못할 거라고, 오히려 무대를 더욱더 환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뮤직박스 추억의 디제이 <laughs> 저것도 직접 만드셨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 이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 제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우, 저도 막 옆에서 박수 치면서 어깨가 들썩들썩 막 춤도 추고 싶고요. 정말 여행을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데 거기가 이 제주도라는 거, 제주도민으로서 너무나 영광이고 너무나 반갑게 생각을 하게 돼요. 자, 이제 무대가 조금씩, 좀 전에는 화려하고 끼가 많았고 충만했다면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의 목소리에 그 화음에 반할 순서입니다. 너무 귀엽죠? 그 제주어로 노래를 부르는 친구들이에요. 아마 제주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합창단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활동 영역도 범위가 너무나 넓습니다. 아, 이천십오 년 구월 창단을 했어요. 한 칠 년여 정도밖에 되지는 않았지만 제주 포럼, 제주 포럼 하면 또 제주에서도 굉장히 큰 포럼 중에 하나거든요. 제주 사삼 그리고 칠십 주년 도쿄, 오사카 연주 등 제주어를 노래로 알리는 합창단인데 또 이 친구들이 입만 열었다 하면 제주어가 또 너무나 예쁘게 들려요. 그리고 제주어가 아, 이래서 제주어구나라고 반하게 되는, 반하게 또 만드는 묘한 매력을 갖고 있는 어린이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이요 팔월에 또 독일 방해게로섬과 도르트문트시 베를린 팔 일호 행사 초청 연주도 앞두고 있어서 많은 연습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학생들이고 또 어린이들이고 <laughs> 가롯도 너무 예쁘죠. 누가 봐도 제주 홍보 전도사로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어서 우리 제주도민 여러분들께서는 박수와 응원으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할 곡목은요. 고향의 봄과 벚꽃 엔딩, 멜후리는소리, 그리고 서우젯소리 이렇게 네 곡 준비를 했거든요. 아, 우리 이 친구들을 아우르면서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어, 리더십을 보여주시는 단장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라진 소년 소녀 합창단 이애리 지휘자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망 손잡고 걸어갑니다.
아, 아, 내가 사는 제주에 봄이 오면은 틈 사이 봄보름 정보리 물결 한라산을 곱다건 철쭉질 따라 우리 어망 손잡고 걸어갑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붉은 꽃대궐 자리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걸어갑니다. 봄보롬 봄보롬이 사오리에 봄 가르고 봄이 되어 울려 퍼진 온디 걸어요. 아니 보름 덩싹덩싹 사오리에 봄보롬이 울려 퍼진 울단길을 온디 걸어요. 오늘은 우리 동시 걸어요 울단길을. 밤에 들려오는 애기 구덕 멍이 자라 보롬 봄보롬이 사오리에 봄 가르고 봄이 되어 울려 퍼진 온디 걸어요. 아니 보름 덩싹덩싹 사오리에 봄보름이 울려 퍼진 울단길을 온디 걸어요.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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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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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들. 어허야 디야 어허야 디야 당선 망선에서 멜발이 보고 어허야 디야 망선에서 후림을 논다. 어허야 디야 동캐코랑 은금문여로 어허야 디야 석해코랑 서역호틀로 어허야 디야 어기여 디여 방해여 어허야 디야. 자, 그물날이라 태우 빼놓더라. 어허야 디야 꽃배리를 솔짝 들르라. 어허야 디야 홍불로 멜 나간다. 어허야 디야 사서 안골 주저안골 괴기. 어허야 디야 농갱이 와당으로 다담아노난. 어허야 디야 풍년 왔죠 동풍년 들었구나. 어허야 디야. 자, 밀들었죠 밀들었죠. 그물코가 삼천코라도 어허야 디야 베리빼가 주장이여. 어허야 디야 소나이의 팽 굴류지 마라. 어허야 디야 어야 더야 멜덜거리라. 어허야 디야 풍년 왔죠 풍년이 왔죠. 어허야 디야 서우제와 놀고 나가자. 아야 어야 어요. 아야 어야 어요. 한로산으로 불어오는 보름일랑 우리 가슴 속에 시름을 다 쓸어갑서. 아야 어야 어요. 젊은이여 청춘들이여 이 어려운 극난을 잘 풀어보세. 아야 어야 어요. 탐라 제주의 만팔천 시절일랑 제주인들 무병장수 도에나 줍서. 아야 어야 어요. 악세 기운일랑 산 넘어가라. 우리네 소리에 물 넘어가라. 아야 어야 어요. 아야 어야 어요. 한라영산 놀던 산신. 아야 어야 어요. 아으랑골 꿀머리에서 놀던 산신. 아야 어야 어요. 태업장군 물장우리에서 놀던 산신. 아야 어야 어요. 오백장군 날라영신. 아야 어야 어요. 어기야차 소리에 놀고 나가자 놀고 나가자.
네, 퇴장하는 끝까지 여러분들 박수로 좀 보내주시겠어요? <laughs>
멜풍년이우다.
멜풍년이오다 여러분. 이애리 단장님, 지휘자님 너무 고맙습니다. 어, 저 이렇게 보면서 안녕. <laughs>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요? 제가 혹시나 이게 무겁지 않을까 싶어서 옆에서 이렇게 들어봤는데 <laughs> 많이 무겁지는 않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이 거뜬하게, 어, 들어서 갈 정도의 약간의 책임감과 어떤 또 신뢰감이 보이는 것 같아서 우리 지휘자님 정말 아이디어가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제라진 소년 소녀 합창단 제주어로 노래 부르는 친구들 본무대에서 함께 만나보셨습니다.